안녕하세요, 종현 씨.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크림 스파게티를 만들어 볼까요?
아, 네, 너무 좋아요.
어, 우유가 들어가지 않고 캐슈넛을 사용할 거예요.
어,
견과류를 사용해서 하는 건데 먼저 야채 손질부터 해보겠습니다. 피망은 얇게 썰을 거예요. 스파게티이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느타리 버섯 준비하고요. 그리고 양파를 채 썰기 하겠습니다. 양파도 최대한 얇게 채 썰어주세요.
네.
이거는 삶은 브로콜리인데요. 이거는 나중에 그 스파게티 다 버무린 다음에 위에다가 고명으로 넣을 거예요. 네, 파란 부분만 해서 위에다가 살짝 얹어줄 거예요. 네, 야채는 아주 간단하죠. 네, 네, 간단하죠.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이 캐슈넛은 불린 캐슈넛이에요.
어,
네, 그래서 여기에 지금 두유를 약간 넣고 갈아주겠습니다. 아, 스파게티 면을 삶아 볼까요?
아, 네, 삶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서로 붙지 않게 기름을 조금 넣고 여기에다가 소금을 넣어서 면을 삶아 보겠습니다. 네. 종윤 씨가 어, 면을 넣어주세요.
네.
여기에 통밀가루예요. 예, 예, 통밀가루를 넣고 예, 볶아주세요.
어,
소스가 걸쭉해지면서 통, 통밀에 있는 또 좋은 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살짝 볶아서 할 거예요. 캐슈넛을 갈았잖아요.
네.
예, 두유와 함께 갈은 것을 여기다 넣겠습니다. 물을 약간 넣고요. 네, 캐슈넛을 일단 놓으면서 농도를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야채를 넣어주세요. 네. 네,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소금을 넣어서 간을 하겠습니다. 네, 소금은 네, 넣고 한번 저어주고요. 크림 스파게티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종윤 씨가 시식 한번 해보실래요?
아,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일단 색깔은 진짜 그냥 일반 그런 시중에 파는 크림 파스타와 똑같은 것 같아요.
아, 제가 최근에 그 파스타집에 가서 밥을 먹었었는데 어, 정말 그 거기서 먹은 것과 진짜 비슷할 정도로 진짜 맛있고 특히 그 아까 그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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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네.